안녕하세요. 버스기사 미키. 오늘 산타 미키예요. 운행 종료 방금 끝났어요. 영업소로 들어갈게요. 운행 종료 끝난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 우리 버스리님들, 시청자님들 잘 계셨나요? 오늘 처음으로 산타 복장 입고 제가 어, 열흘 정도 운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오늘 승객분들이 아주 아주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고요. 다행히 음, 무표정으로 타시다가 저와 눈 마주치는 순간 환하게 밝게 웃는 승객님 보면서 저도 기쁘고 좋았어요. 사진도 많이 찍어달라 그러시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또 동영상도 <laughs> 찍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너무너무 며칠 동안 열흘 정도, 오늘부터 열흘 정도 산타 복장 입고 운행할 거예요. 오늘은 오후반 첫 번째 순번이라 어, 아홉 시 오십 분에 운행 종료가 됐어요. 이제 영업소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영업소로 들어가는 길에 어, 우리 어, 시청자분들, 구독자님들, 버스님들 보고 싶고 또 만나보고 싶어서 급하게 어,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음, 요즘 어, 저희 채널 어, 구독자님들이 많이 많이 빠져나가고 계세요. 음, 옆구리가 너무 아파요. 마음이 아파요. 음, 나가지 마시고 음, 매일매일 열심히 콘텐츠 만들고 어, 찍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많은 구독자님들이 생겨서 더 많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어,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운행 중이라 어, 글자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음, 미연님 오시고 어, 강화교통님 오시고 감사합니다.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오셨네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미키 산타 어때요?
음. 오늘 손님들이, 승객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음, 그리고 또 회사에서도, 어, 다들 격려해 주시고, 우리 천사 번 기사님들이 다들 격려해 주셔서, 어, 이렇게 힘있게 오늘 운행할 수 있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음. 우리 그 승객님들 즐겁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어, 이런 생각을 했고요. 종교와는 상관없이 그냥 버스기사도 서비스업이니까 제가 매일 모시고 다니는 분들 조금이라도 웃게 만들고 싶어 드렸고, 예, 또 환하게 웃는 미소 보면서 저도 힘도 얻고 하려고, 서로서로 윈윈 하려고, 음, 이렇게 했어요. 또 회사에서도 또 허락해 주셨고, 예. 지금 우리 이렇게 글을 남겨주시는데 제가 이렇게 운전 중이라, 어, 읽을 수는 없고, 예, 이렇게 전방 주시, 전방 운행은 끝났어요? 딴지 걸면 안 돼요. 운행 끝났어요. 운행 끝나고 하는 거예요. 절대 운행 끝나고 하는 거예요. 예, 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예. 운행 끝나고 영업소로 가는 짧은, 어, 그 순간, 음, 이렇게 얼굴을 마주할 때는 신호 대기, 어, 신호 대기할 때 얼굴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밤에 왜 선글라스를 꼈냐면, 음, 제 표정 관리가 잘 안 돼요. 어색한 모습 보여드리고 싶지 않아서, 음, 선글라스 꼈어요. 음. 오늘 또 하트 선글라스를 꼈는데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늘, 어, 영업소 들어가서, 어, 바로 끝내지 않을 거예요. 음, 조금 더 우리, 어, 시청자분들, 구독자님들, 버스님들 이렇게 조금 만나고 퇴근할게요. 영업소가 곧 다가와요. 확실히 버스가 새 버스니까 지난번 삼십삼 호 운행할 때보다 더 밝고 좋죠? 음. 우리 천사 번 타주, 타주시는 승객분들이 또 쾌적했다고, 쾌적하, 쾌적하다고, 더 좋아졌다고 많이 많이 좋아하세요. 예. 그런 모습 보면서 저도, 어, 기분이 좋고 그래요.
오늘은 첫 번째, 오후반 첫 번째 순번이었고, 내일은 오후반 막차 순번이라 맨 끝에 차를, 어, 파킹 해놔야 돼요. 다녀왔습니다.
아니, 제가
잠깐만요. 어, 운행일보를 작성하고요. 일하는 모습. 음. 아홉 시 오십 분에 도착했어요. 이십일 시 오십 분에 도착했어요.
선배님 이렇게 그냥 박아놓으셔도 될까요?
예, 내일 막차.
막, 막찬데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뭐, 아니, 아니, 돌려놔 거야?
아니 아니 저 선배님 나중에 또 다른 선배님 나가실 때 불편하실까 봐.
괜찮아요? <laughs> 괜찮을 거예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제가 운행한 거예요. 네. 지금 전화가 들어오는데 제가 좀 핸드폰으로 하니까, 어, 전화도 오고 그러네요. 지금, 어, 영업소에 들어왔고요. 어, 우리 저기 같이, 어, 운행하는 동료 기사님이 이렇게 주차하는 거 봐주시는데 내일 막차라, 어, 이렇게 운행 이렇게, 어, 주차하는 거 봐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일하는 남자 멋지다. 코리아 피디 잘 알죠? 저한테도 자주 오고 얼마나 이쁜 친구인데요. 음, 감사합니다. 친하죠, 코리아 피디랑. 아주 아주 친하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맞아요. 팔천 번에 요번에 들어갔어요. 우리 천사 번 버스가 다 이제 이 버스로 바뀌었고, 음, 팔천 번에도 한 대 들어갔어요. 한마음님 안녕하세요. 산타 미키예요. 버스기사 미키 산타예요. <laughs> 오늘 처음 산타 복장했는데 우리, 어, 구독자님들한테 라이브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라이브, 어, 급하게 했어요. 삼십삼 호는 이제 없어요. 삼십삼 호 없어지고 이제 다 새 차로 바뀌었어요. 태호님 안녕하세요. 어, 미연님 항상 제가 감사하죠. 너무너무 감사하죠. 네, 산타 미키예요. mikistyle 채널, 어, 많은 사람들이 구독했으면 좋겠어요. 삼십삼 호는 예비차로 빠졌어요. 어, 얼마 전까지 팔육공일 예비차로 하고 있던데, 어, 예비차로 쓰고 있어요. 삼십삼 호는. 음, 대구까지 다녀오셨어요. 고생 많으셨네요. 예비차요. 폐차 아니고 예비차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산타 복장은, 음, 열흘 정도만 할 거예요. 음, 이십사 일 반까지? 음, 제가 이십오 일 날 쉬거든요.
<laughs> 그 친절한 분들 보면서, 예, 해야죠. 냉정하신 분들 보면 마음 아프니까. 운행할 때 오면, 음, 제가 특별히 이렇게 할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어요. 운행에 좀 집중을 해야 돼서. 음, 코리아 피디는 집이 여기서 가까워요. 그래서 운행 나가기 전에, 어, 얘기도 하고, 예, 그럴 수 있어서 그런 거죠. 그렇죠. 육십 번도 빨리 공공버스가 되면 좋죠. 기사님들이 많이 오셔야, 어, 좋은데, 음, 기사님들이 부족해서, 음, 그래요. 차량 리뷰요? 뭐 차량 리뷰할 게 있을까요? <laughs> 그렇죠. 예. 육십 번, 음, 예. 힘든 노선이죠. 우리 기사님들 많이 고생 많이 했죠. 태호님 감사합니다. <laughs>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제가 더 감개무량하죠. 저 아무것도 정말 그냥 버스기사 아저씨인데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사랑도 해 주시고 이뻐도 해 주시고 제가 더 감사하죠. 여러분들한테. 음, 너무너무 감사하죠. 정말 감사하죠.
어, 공공버스가 되기 전까지는, 전에는 아무래도 다들 부랴부랴 난폭하게 운행한 거 맞아요. 근데 공공버스가 되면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 운행적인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음, 자연적으로 난폭한, 어, 운행이, 어, 사라지더라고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공공버스 되기 전에는 빨리빨리, 어, 달려야 되고 돌아야 되는 탕수 회차가 더 많으니까 그 시간 안에 돌려면 차도 막히고 그 시간에 돌려면 막 우정차도 하고 신호도 위반하고 막 정말 난폭하게 운행했어요. 맞아요, 정말로. 근데 지금은 그럴 이유가 하나 없어요. 오전에 이 회 운행, 오후에 이 회 운행하는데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막 신호 위반해야 하고 그럴 이유가 하나 없어요. 그 정거장 하나하나 다 들어가고 그렇게 해도 어, 여유 있게 밥 먹고 나올 수 있으니까. 예. 그런 거에 너무너무 감사하죠, 지금은. 그래서 사고율도 많이 줄었어요. 공공버스 되기 전에는 빨리빨리 달려야 되니까 정말 뻑하면 사고 나고, 와, 사고 장난 아니게 났어요, 우리 기사님들. 근데 공공버스 되고 나서는 사고율이 현저하게 줄었어요. 그만큼 여유 있게 운행하고 이렇게 시간적으로 여유 있다, 마음도 여유 있게 하, 운행하다 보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빼기 삼 번, 아, 그 대명에서 다닌 거. 제가 빼기 삼 번 출신이거든요. 육십 다시 삼 번. 네, 육십 다시 삼 번 하다가 천사 번으로 왔어요. 음, 육십 다시 삼 번도 정말 힘든 노선이에요. 어. <laughs> 공공버스가 되어도, 어, 노선이 조금 줄은 걸로 아는데 기본, 기존에 하던 습관들이 있어서 잘 고치기 힘들 거예요. 음, 쉽지 않을 거예요. 천안? 천안?
맞아요. 저기 대광위 소속으로 다 옮겨갈 거예요. 근데 경기도 소속이 경기도 소속일 때가 조금 좋은데 말이에요. 음, 천사 번도 경기도 소속이었다가 대광위로 넘어왔거든요. 음, 이제 아직도 경기도 노선이 팔육공일, 팔천육백 번, 구천팔 번, 음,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음, 다 대광위로 넘어올 거예요. 예. 예, 빼기 삼 번은 그쵸. 아직 새 차가 없어요. <laughs> 기존에 있는 차 도색만 했어요. 음, 조금 기사님들한테 죄송하죠. 맞아요. 경기도 소속이 공공버스예요. 노선은 다 똑같아요. 그냥 그 소속만 바뀌는 거죠. 경기도 소속에서 이제 대광위 소속으로. 노선은 그대로예요. 운행 끝났죠? <laughs> 음, 음, 이제 라이브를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환경 개선, 음, 아무래도 공공버스 되면서 자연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 뭐 예전보다 저기 갑자기 확 변했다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어, 제가 산타 복장 입고 운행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 변했다고 봐야죠. 회사에서 허락을 해준 거니까 감히 예전에 이런 일 상상도 못했죠. 음, 제가 더 고마워요. 더 신기하고 우리, 어, 저 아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좋은 말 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더 힘이 나요. 이제 시동 꺼야 되고, 음, 차, 어, 청소도 해야 되고 저 정리를 해야 하니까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음, 저도 많이 아쉽지만, 음, 계속 시동을 켜두면 또 누가 뭐라고 할 거예요. 예. 아시죠? 음, 신고 들어가면 저 라이브도 못하고 <laughs> 아시죠? <laughs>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구독자님들, 버스리님들에게, 시청자님들에게 다 가서 선물을 줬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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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